이제 당사 앞에 왔단 말이에요. 뭐 한 20, 30, 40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0, 30, 40대 애들이 우르르 몰려나와서 다 이제 파리채 잡고 이제 다니는 거예요. 근데 좌파 유튜버만 나타나면 걔한테 가서 막 욕을 하고 찍지 말라고 막 손으로 이렇게 가려요. 근데 이거 어디서 본 건 줄 알아? 나 맞불할 때 좌파 애들이 우리한테 그랬거든? 멀리서 찍는 것도 못 찍게 해. 멀리서 찍는 것도 막 지랄 발광을 해요. 막 못 찍게 하면서 이렇게 막 가려. 그러니까 왜 가리는 거야, 근데? 왜 가려? 가리면 내가 없어지는 거야? 카메라를 가리면 내가 사라지나? 근데 그 짓을 똑같이 지금 윤어게인 충들이 하고 있어요. 대응도 잘 못해. 대응도 잘 못하고, 그리고 저희 옆에 항상 서울의 소리가 그 집회를 하잖아요. 누구한테 시비 걸지 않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집회하고 있어. 근데 가만히 있는 사람들한테 갑자기 야 저기 가자 이러더니 그 우메바 애들이 막 청년 애들이 거기로 가가지고 야 하면서 막 욕하고 네가 인간이야 하면서 막 이래. 계속 싸움을 거는 거예요. 계속 싸움을 걸고 그러다가 폭력 사태까지 일어났더라고요.
그러다가 깜빵 가.
진짜 깜빵 갑니다. <laughs> 여러분들 윤어게인 윤어게인 하는데 사람들이 지금 청년들이 길바닥에 나왔다 대견하다 그래서 뭔 짓을 해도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다 깜빵 가요.
응? 안 돼, 애들 가르쳐야지.
그러니까 애들 가르쳐야지. 그냥 잘한다 잘한다 무조건 잘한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우리 청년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 만세하고 있네 아이고 이쁘다 파리채 하나 들고 시비 걸고 다니는 거예요. 그게 애국인 줄 알고 걔네 그러다가 이제 깜빵 가는 거예요. 어?
깜빵 가면은 옆에서 잘한다 잘한다 한 노인네들 안 도와주지.
그치 그쵸. 아무도 책임 안 져주는 거를 알아야 될 텐데 모르겠죠. 지금 이제 완전 뽕 맞아가지고 이제 청년들이니까 뭐 대형 유튜버들이 막 불러요. 여기저기 불러. 그러니까 보니까 또 막 여기저기 불려 다니더라고.
근본적으로 그 우메바들이 잘못된 게 뭐냐면은 집회 장소가 있잖아, 본인들 집회 장소가.
예.
그 집회 장소가 아닌 주변에서 다니는 사람을 본인들이 통제할 권리가 없어.
당연하지.
뭐 씨발 찍어라 찍지 말아라 할 권리도 없고, 뭐 딴 데로 가라 마라 할 권리도 없어요.
당연하지. 그치.
권리가 없는데 저놈을 쫓아내지 않으면은 안 된다 막 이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
응. 응.
이 가장 큰 잘못된 생각이 뭐냐면은 이 본인들은 해도 되고 빨갱이들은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강해요.
응. 응.
빨갱이들은 이 인권이나 뭐 이 국민으로서의 권리나 뭐 이런 게 없다고 생각을 해. 우메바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경향이 강해.
아니, 그리고 그런 그냥 진짜 일반 좌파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기득권들 말고 그냥 그런 애들도 다 막 종북 뭐 간첩 수준으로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사실요.
그게 문제라고.
걔네들요. 우리 만나면은 우리 뭐라고 하냐면은 나 자기는 빨갱이가 아니고 나는 북한도 싫고 중국도 싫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왜냐? 하도 들어가지고 이 보수 진영의 사람들한테 그걸 하도 들어서 나도 중국 싫다고 얘기해.
아니, 그냥 애초에 김일성 개새끼, 김정은 개새끼 막 이러더라고.
맞아.
<laughs>
그렇게 시진핑 개새끼 막 하잖아. 시진핑 개새끼 막 해, 걔네들은.
내가 그 얘기를 예전부터 했었잖아요. 저 누구누구 개새끼 해봐 이거 하지 말라고.
걔네 다 해요.
어?
그런데 이 우메바 새끼들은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누가 그렇게 가르쳐 준 거야?
전원책이.
아, 전원책이?
<laughs> 전원책이 이렇게 얘기한 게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전원책이 그렇게 감별을 하려고 했던 대상은 정치하는 빨갱이에요.
응. 응. 어.
그러니까 공인이라는 거지.
음.
발언이 공개적으로 그렇게 나가면은 좆될 수 있는 새끼라는 거지.
음. 음. 문제될 수 있는. 음.
걔네들은 실제로 못하거든.
음.
걔네가 공개석상에서 김일성 개새끼 해봐. 못해.
음.
죽거든. 진짜 죽어 걔네는.
음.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게 아니에요.
음.
근데 이거를 착각들을 하는 거야.
음.
이걸 착각들을 하는 거야.
해요. 얘네들 다 해요. 촛불 좀비한테 시켜봐. 잘해. 제가 걔네들 싸우는 걸 봤거든요. 그냥 막 소리만 질러. 뭐 치고 빠지는 것도 모르고 경찰이 왜 그렇게 하는지도 모르고 자기가 한 게 범죄인지도 몰라. 범죄인지도 모르고 쟤만 나쁜 놈이야. 내가 봤을 때 어그로 유튜버들한테 다 배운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젊은 애들을 제대로 투쟁을 하게끔 가르쳐야 되는데 본인들 자체가 이 선배라는 놈들 자체가 뭔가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어그로 끄는 거나 뭐 아니면 뭐 틀딱들 가두리 치는 거나 뭐 이런 거밖에는 할 줄 아는 게 없기 때문에 가르칠 수도 없는 거예요.
응. 응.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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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웃긴 걸 뭘 봤냐면은 기집애야. 딱 파리채를 딱 들었어. 파리채를 들고 야! 나! 하면은 상대를 찍는 게 아니라 나를 찍어. 나를 찍으면서 야! 야! 이러면서 화를 내는 거야. 그래서 전혀 뭐 하는 거야. 근데 생쇼를 다 해. 이걸 해가지고 얘가 해가지고 막 구호도 카메라에 대고 해. 나 솔직히 그거 보고 누구 생각난 줄 알아?
폐지?
어.
<laughs> 폐지가 딱 그랬는데.
<laughs> 폐지가 그러잖아. 폐지가 요만한 파리채 하나 딱 들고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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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오늘 애국을 했습니다. 여러분 후원 많이 해주세요. 아, 여러분 후원이 안 들어와서 저 힘이 너무 없어요. 진짜 커피 한 잔이라도 마셔야 되겠어요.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거 되게 잘하거든. <laughs> 내가 몇 번 봤어.
아니 나 우리 언제야 한 몇 년 전에 폐지를 현장에서 처음 봤어요.
<laughs>
근데 애가 이상해 하는 짓이 결국 유심히 봤어. 유심히 봤더니
진짜 웃기고 진짜 웃겨. 현장에서 보면 진짜 웃겨요.
혼자서 카메라 들고 혼자서 막 목소리가 크지도 않아.
종이 인형 같은 애가 이걸 딱 들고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냥 혼자서 그러고 있어.
이래.
그러더니 혼자서 낄낄대고 막. <laughs> 우리가 쟤 뭐 하는 거지? 아무튼 저 윤석열 때문에 아스팔트 나와서 돌아다니는 이 꼬맹이들 보니까 애들이 잘못될 것 같아 이제.
예. 조만간 꼬맹이들 중에서 깜빵 가는 애 나오겠어요.
<laughs> 잘못될 것 같아.
예. 만약에 우리한테 잘못 걸리잖아. 우리 같은 사람한테 잘못 걸리잖아. 깜빵 간다.
가지. <laughs>
우리 같은 사람한테 걸리면 무조건 갑니다.
우리 집회하고 있는데 와서 깝치면은 가지.
왜냐면 다 성인이잖아요. 성인이잖아. 자기 행동에 책임져야 돼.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 그 아이들이요. 이제 여의도 처음 왔나 봐. 여의도를 처음 하니까 모든 게 다 새롭잖아요. 막 이제 여기저기 막 돌아다녀. 돌아다니면서 온갖 사람한테 다 시비 걸고 다녀.
차 자체를 시위 형태로 쓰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막 가더니 뭐야 차 빼! 막 이래요. 막 이러고 갑자기 여의도 한복판에서 거기 사람 다니고 회사 있고 막 차 다니고 하는 데서 갑자기 윗 옷을 훌렁 벗더니 등판에 탄핵 무효가 써있어. 탄핵 무효가 쓴 나시를 딱 입더니 막 비보이 같은 춤을 막 추는 거야. 무슨 막 땅을 막 했다 막 일로 갔다 절로 갔다 막 춤을 막 춰. 근데 거기에 유튜버분이 계셨어. 정말 아스팔트에서 오래 활동하신 유튜버분이 계셨는데도 말리지 않아.
그게 문제야. 문제가 그거예요. 문제가 애들을 너무 오냐오냐해.
예. 말리지 않았어요. 그냥 아 얘들아 하지 마라. 네 수준이 떨어진다. 쟤네들 수준 봐라. 네 수준이 있으니까 걔네들 말. 또 저기 가서 막 시비 걸고 아이고 이제 그만해라 그만해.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내가 뭐 사줄게. 가자 가자. 완전히 그 저기 뭐 한 세네 살짜리 애들 막 오냐 오냐 이렇게 막 해주는 것처럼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애들이 아무리 없어도 애들한테 최소한의 이 기강이 있어야 돼요.
그럼요.
특히 문제가 될 만한 행동을 하는 애들은 가르쳐야 돼.
그쵸.
왜 문제가 되는지 가르쳐야 돼요. 그게 그 애들을 위해서 해야 되는 거야, 그게. 가르치는 게. 왜냐면은 안 가르치잖아. 그럼 이제 깜빵 가. <laughs> 깜빵 가.
그쵸. 어디서 어떤 사고를 칠지 몰라요. 지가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본인들이 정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깽판을 놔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치. 예.
내가 이거 하는 건 애국 활동이다. 내가 저 빨개도 혼내주는 거는 괜찮아.
뭔 짓을 해도 괜찮아.
뭐 그러는 거야. 그러다 깜빵 간다니까. 저 애들을 위해서 가르쳐야 돼, 애들을 위해서. 근데 애들이 뭔 짓을 해도 이쁘다, 이쁘다, 막, 응? 우리 청년들 자랑스럽다, 막 이지랄을 하니까, 이제 애들이 잘못되는 거야.
아, 걱정되더라고요.